자, 초점이 마이너스 4라 그럽니다. 얘가 마이너스 4래요. 식은 주어져 있고 식이 주어져 있고 초점 여기라고 그러고. 그러면 초점이 여기 있다면 준선은 뭐 이 정도 되겠네. 마찬가지로 초점 꼭지점이면 준선은 이 정도. 자, 그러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y제곱 16에 x 더하기 8은 생각해보면 x 더하기 8이 평행이동이 안 했다 그러면 x는 16의 x였을 테고 얘는 초점이 4,0일 테고 준선이 x는 마이너스 4였겠죠. 여기가 원점이었다면 오른쪽 4만큼 간데 초점, 왼쪽으로 4만큼 갔는데 준선이 이렇게 됐을 텐데 얘가 평행이동으로 당겨졌다라고 봅시다. y제곱은 16의 x 더하기 8만큼. 그럼 왼쪽으로 8칸 갔어요. 왼쪽으로 8칸 갔으니까 초점은 마이너스 4,0이 되고 준선도 마이너스 12가 되더라. 그래서 여기가 4라는 걸 주어져, 마이너스 4는 주어져 있고 준선의 식이 x는 마이너스 10이구나. 위에다 적읍시다. X는 마이너스 10이다. 자, 마찬가지로 이 식이 원래는 y제곱은 마이너스 16x였다면 초점은 4로 묶었을 때 마이너스 4,0이었을 테고 준선은 플러스 4였을 텐데 얘가 평행이동을 했대요. x방향으로 오른쪽으로 28칸 갔답니다. 그러면 y제곱은 마이너스 16에 x 마이너스 28이 되었다면 초점도 플러스 28을 해주게 되면 얘는 24,0이 되고 준선은 여기서 또 오른쪽으로 28칸 갔으니까 32다 라고 볼 수 있죠. 여기는 x 준선이 32다 이렇게. 질문 내용이 뭐냐면 AF는 포물선 정의에 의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랑 같죠. 그 다음에 AB, BC는 준선까지 거리하고 같으니까 FA랑 AB랑 BC는 뭐가 되겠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평행한 노란색이 길이죠. 왼쪽 X가 마이너스 12, 오른쪽은 32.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얼마가 되겠다? 44가 되겠다. 그게 우리가 원하는 여기서까지의 답이랑 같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합은 44가 됩니다.